네, 안녕하세요. 유영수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 내용은 음, 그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할 때 이 왼쪽 어깨를 뭐 과도하게 오른쪽으로 밀다 보니까 음, 몸의 위치가 변동이 되면서 이렇게 자꾸 앞으로 돌출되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날씨가 많이 풀리고 이제 필드의 어, 시즌, 이제 필드 나갈 수 있는 시즌이 다가왔는데요. 뭐 겨울 내내 이제 연습들을 많이 하셨다면 이제 기대에 차서 나가셔서 음, 좋은 이제 스코어를 음, 내시길 음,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어, 제가 이제 항상 레슨할 때 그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항상 어, 이 고무 밴딩을 많이 쓰죠. 뭐 여러 가지 도구들을 많이 쓰는데 분명히 도움이 많이 되시기고 되시기 때문에 제가 이런 것들을 지금 자꾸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무 밴딩을 뭐 저는 이렇게 고리를 걸었는데 이게 만약에 없으시면은 그 집에 문고리 같은 거 있어요. 거기다가 고무 밴딩 이렇게 묶어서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자, 제가 이거 처음에 이제 이렇게 왼쪽에다가 이렇게 고리를 걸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쪽에서 한번 보여줘봐. 정면에서 이렇게. 그러면 이제 고무 밴딩이 이제 여기 왼쪽에 걸려 있는데 이제 약간 타이트한 느낌으로 당겨 놓는 느낌, 너무 많이 당기실 필요는 없으세요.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자, 이렇게 가슴에 손을 얹고 이 부분에서 고무 밴딩이 이 앞쪽으로 당겨 나오지 않는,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이 나지 않게 될 수 있으면 당겨지는, 당겨지는 느낌이 아니고, 자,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오른쪽이 왼쪽이 나가지 않게 쭉 뒤로 좀 이렇게 좀 빠지는 느낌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아무리 내가 얘가 안 나가려고 해도 얘가 뒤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살짝 앞쪽으로 무릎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살짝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때 이제 무릎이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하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왜냐하면 이게 무릎이 이동되면 이렇게 척추가 이렇게 들려버려요. 이쪽 이렇게 스웨이 정상 밑으로 옆으로 나가기 때문에 항상 이 왼쪽에 이렇게 걸어놓은 고무 밴딩을 계속 탄력을 유지한 채로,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이 어깨 기울기, 골반 기울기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요때 보면 요 뒤에 햄스트링, 이게 햄스트링이라 그러죠. 이 부분이 굉장히 뒤에 당기는 느낌이 나요. 이렇게 쫙 찌릿한 느낌. 이것까지 느끼실 정도로 쫙쫙 당겨 보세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당겨 주시죠. 그래서 백스윙 때 이제 이런 액션을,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만들어 주시면 이제 훨씬, 어, 그 위치, 기울기가 훨씬 더 정확해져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게 이렇게 나오다 보면은 자꾸 이제 몸이 앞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계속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중심이 뒤로 나가기가 좀 불편해지고, 물론 뭐 중심이 뒤로 가긴 하지만 이제 이게 앞쪽으로 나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몸이 앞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 칠 때는 분명히 밸런스를 잡거나 아니면 내가 땅, 뒷땅을 안 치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몸을 좀 들을 수밖에 없는 이런 동작이 나와요. 그래서 백스윙 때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발을 바꿔서 <clears throat> 자, 이제 이렇게 오른쪽에 끼워볼 거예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끼워 놓으신 상태에서는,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 백스윙을 조금 이제 이렇게 빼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앞으로 올게요. 늘려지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요게 이제 앞으로 나오지 않게 이, 이 상태에서도 그러면 이 부분에서는 왼쪽이 뒤로 빠지는 느낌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쭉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여기 보면은 이 엉덩이 라인을 보시면 여기서 이제 들어올 때 보면 대부분 막 회전하면서 이렇게 스핀 아웃 때 이렇게 옆으로 삐져나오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되시면 안 되고, 자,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오른쪽 이 고무 밴딩이 그대로 당기고 있는 느낌에서 왼쪽만 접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이런 느낌으로. 예. 이게 보통 이제 그 제가 이제 뭐 레슨 하거나 이렇게 보면은 요 동작이 굉장히 어려워요. 진짜 제가 솔직히 이제 얘기하는 건데 저도 하면서 되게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건데, 하지만 이 동작을 하게 되면 스윙의 그 일관성과 그리고 그다음에 그 뭐야 비거리도 훨씬 더 많이 늘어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좀 어차피 골프를 좀 오래 길게 치시려면 이런 어 몸에서 어 위치라 각도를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뭐 어차피 연습장 가시면 뭐 이렇게 쳤다 저렇게 쳤다들 많이 하시는데 그건 매일 평생 반복이기 때문에 조금 이게 힘들더라도 이거는 좀 꾸준하게 좀 계속 하시면 스윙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당겨 놓은 상태에서 몸이 앞으로 가고, 여기 당겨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왼쪽으로 계속 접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빠지고, 그 다음에 왼쪽이 다시 들어가면서 이렇게 회전을 만들죠. 이때는 이제 뭐 회전하면서 얘가 조금 당겨지는 느낌이 나도 상관이 없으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초기 동작에서 항상 강조하는 건데, 빠졌다가 이렇게 나가는 동작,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동작, 이게 이제 스윙에서 어 가장 그 미스를 범할 수 있는 음 가장 안 좋은 동작이에요, 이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좀 전에 제가 처음에 그 백스윙 왼쪽에 걸었을 때 그 첫 단추를 제일 잘 끼워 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운스윙 느낌 이렇게 가져주시면 어, 내가 생각은 있는데 내가 어떤 몸의 움직임이라든가 느낌 자체는 전혀 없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도구들을 쓰면서 어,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에, 방법을 많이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느낌으로 이런 동작이 나오려면 어떤 느낌이 드는지 확실하게 캐치를 하시고 연습장 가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해서 한번 공을 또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좀 전에 그 했던 느낌대로 백스윙부터 다운스윙 그 오른쪽 느낌까지 해서 볼을 한번 쳐볼게요. 자, 일단은 약간 공을 치기 전에 연습 그냥 빈스윙 느낌이죠. 빈스윙 느낌을, 자, 아까 왼쪽에 골반이 나오지 않는 느낌에서 오른쪽을 뒤로 빼주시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왼쪽을 접고 그 다음에 스윙, 이런 느낌으로 좀 연습을 좀 몇 번 해보시고, 자, 뒤로 빠지고 스윙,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다시 한번 둘, 스윙, 이런 이미지죠. 자, 제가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데 우리가 이렇게 연습할 때는 뭐 백 퍼센트의 스윙을 하지 마세요. 자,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뒤로 왼쪽이, 왼쪽이 나오지 않게 하면서 오른쪽이 뒤로 빠지고, 네. 자, 이거를 백 퍼센트로 스윙을 하시면 안 돼요. 가볍게 쭉 뒤로 빠지고 둘, 이런 이미지. 오케이. 네, 제가 지금 공을 몇 개 쳐봤는데요. 음, 굉장히 그 스윙의 일관성이라는 게 생겨요, 이게. 그래서 항상 스윙의 일관성은 어떤 뭐 스윙적인 것보다도요, 이 몸의 밸런스, 위치, 각도에 다 있으니까 이런 연습을 제가 항상 지금 영상을 촬영하면서 매번 이런 강조를, 그러니까 몸의 각도라든가 위치 이런 것도 강조하는 이유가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힘드시더라도 어, 이런 연습을 좀 꾸준하게 좀 많이 해주시면 분명히 이제 실력 향상이 분명히 되실 거예요. 네, 오늘 어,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레슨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